안녕하세요. 삐삐리하와 배드파파가 함께하는 유튜브 채널입니다. 삐삐리하, 어디 간다고 했죠? 뽀로로파크가 어떻게 생겼고 또 아이들이 어떻게 놀 수 있는지 지금 가보시죠. 자, 저희는 분당 정자점 뽀로로파크에 도착했습니다. 뽀로로파크 내부가 어떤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눌러주세요.
빨리 일로 와보세요. 아빠, 빨리 카메라를 물리쳐세. 빨리 일로 와보세요. 아, 아빠, 우리가 빨리 아빠를 물리치자.
자, 그럼 발사합시다.
아,
또잉. 두 개 발사했다. 하나씩 넣어야 되나 보다.
이거 안 돼. 아빠 열쇠가 필요해.
그래.
열쇠 여기 있는. 그래. 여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는 진짜 해. 차. 안 돼. 여기. 빨리, 빨리.
짐벌이다, 리아.
아빠 이리 와. 아빠, 빨리 싸우. 아빠 빨리 여기에서 터뜨려야 되는 거야.
야, 이거 여기다 던지는 것 같은데?
아빠 여기에 타고 입에 던져야 돼.
어?
하나, 둘, 셋, 넷.
어, 진짜네?
하나, 둘, 셋, 넷.
자, 이거를 한번 해보자. 잠깐만. 천 원짜리 동전 지폐를 넣어주세요. 리아 잠깐만. 아빠가 천 원짜리 줄게. 자, 천 원. 리아가 해보세요. 어, 됐다. 자, 리아, 리아 공 던져서 너 저기다 넣어야지.
어, 나 꼬리!
어, 리아 꼬리. 아빠도 한번 해봐야지. 슛.
아빠, 우리가 아직 탈출을 조금밖에 안 했어.
맞아, 맞아.
어, 살았어. 이거.
이걸로 저거 해보자. 어? 뭐가 나온 것 같은데? 레바를 힘껏 당겨 쏘세요. 자, 힘껏 당겨볼까? 자, 하나, 둘, 셋. 나왔다. 우와! 뭔가 반짝반짝거려. 이게 뭐지? 아, 반짝이 팅팅볼이구나. 좋겠다, 리아.
예. 나, 장구! 와, 어, 포켓몬! 나 포켓몬. 아, 우와. 아, 나 이거 원래 좋아하고.
좋아해? 너희 뽀로로 우주선이다. 찰칵. 사진 찍었어.
아빠, 이거. 이게 뭐다. 아빠, 여기, 여기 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어.
아빠, 나 이제 여기 꺼내야 돼.
이거를 한번 해볼까? 리아 잘 피하네. 오케이. 어, 일단은 리아 면허증 발급됐다. 네. 응.
내가 아빠, 내가 아빠, 아빠 내가 운전해.
리아가 잘 운전해, 알았지?
응.
앞에 잘 보고.
아빠 근데 어 그 반짝반짝 공이 어디 있어?
어. 그 아빠 주머니에. 한 바퀴 더.
아, 잘 운전한다고. 아, 잘 운전. 저, 저 잘 운전해요.
네, 알겠어요. 어디야 잘하네. 또 해. 떼굴떼굴떼굴. 떼굴떼굴떼굴. 역시 우리 삐삐리하. 떼굴떼굴떼굴. 떼굴떼굴떼굴. 자, 리아 꼬리 슛! 어, 크롱이 막았어.
어, 골인이야, 리아. 자, 이제 발로 한번 차봐야지. 중거리 슛! 골인.
이번엔 모두 함께 신나게 놀아볼까요?